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버 친구들 반가 반가 반가루. 에, 오늘은 코나미의 천구백팔십일 년작 그 뭐야 어, 제목이 뭐였지? 한번 보겠습니다. 정글러. 아, 정글러 정글러. 코나미의 천구백팔십일 년작 정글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Push start button 가자. 뚜루루 뚜루루루. 가운데 있는 흰색 벌레가 전가 봅니다. 어, 이거 나 알아. 이거 그 꼬리 꼬리 잡아먹는 거. 그거 그 어렸을 때 컴퓨터로 머리를 먹으면 안 되고, 아, 내 꼬리 먹지 마. 아, 내, 내 꼬리. 어, 뭐야? 어, 뭐지? 아, 머리에 닿으면은 내가 죽는다. 저 X는 뭐지? 먹는 건가? 꼬리를 먹어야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 옛날에 집에 그 팔 비트 컴퓨터, 흑백 컴퓨터가 있었는데, 아, 잠깐, 저 X 먹는 거 아니야? 왜 안 가죠, 절로? X. 아, 이 컨트롤이 미묘하네. 벌레 친구들, 너 죽었어. 꼬리 내가 먹어버려. 아, 막혀서 못 간다 이런 뜻인가? 어떻게 된 거지? 이상하다. 내 꼬리를 먹었었던 것 같은데. 꼬리 먹어버려! 어? 아니, 아닌가? 꼬리 먹는 게 아닌가? 나는 그런 게임으로 기억하고. 아, 미사일을 쏘는구나. 뽀뽀뽀뽀뽀뽀. 하하! 바보 녀석들. 뽀뽀뽀뽀뽀뽀뽀. 뽀뽀뽀뽀뽀뽀뽀. 어, 어, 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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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어, 튀자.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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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게임이었는데요. 옛날에 이제 이 지렁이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막 꼬리를 먹는 게임이 있었는데, 아, 지금 뭔가 설명이 나오고 있어. 뭐지, 뭔가 박치기를 하면은, 아, 빨간색은 못 이기고 초록색은 이기고, 아, 초록색은 박치기를 하면 내가 이깁니다. 그래서 적의 꼬리를 줄여가지고 내가 박치기를 해서 죽여야 되나봐. 알았어. 다 이해했고요. 응, 이해했어. 너 죽었어. 이제 너네 지렁이들 혼날 준비하라고. 아! 아, 머리 안 맞네. 꼬리만 맞나? 좋았어. 이해했어. 어, 이제 완전 이해했어. 이제 이기자고. 꼬리를 쫓아가서, 꼬리를 쫓아가야 돼. 꼬리를 쫓아가야 돼. 너 죽었어. 어, 나 딱 죽었어. 딱 돼. 어디 그냥 <laughs> 이 자식. 에, 자식이 말이야. 좋았어요. 갑니다. 너 일로와. 벌레. 이 지네 녀석. 딱딱딱. 딱딱딱딱딱딱딱딱. 딱딱딱. 어, 딱 걸렸어. 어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, 너, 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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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도망가. 일로와, 박치기. <laughs> 아차, 도망가고요. 오, 바보 녀석들. 어, 바보 녀석. 어허, 바보. 아, 띠띠띠띠띠띠. 아, 나 꼬리도 없다, 이제. 아, 아, 까비.
너 녹색, 너 죽었어. 일로와. 녹색. 아, 박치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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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뭐 세 개 표시 세 개 남았는데. 까비. 아, 근데 이거 난이도가 쉽지 않은데? 쉽지 않은데? 정글러? 이게 정글의 숙명인가? 대체 왜 근데 제목은 정글러일까? 정글이랑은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? 정글에 있는 지네인가? 너 꼬리 뭐하냐? 바보야. 아! 아! 아니 이게 저 틈새로 싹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됨. 조작감 구리고요. 일단 조작감 구림. 일로와, 너 딱 걸렸어. 일로와. 아싸, 여기로 몰아넣으면 잡는 거구만. 그래, 너 또 갔어. 이렇게 구석에 몰리면 안 돼, 내가. 일로와. 꼬리. 어, 너 걸렸어. 자, 잡아먹고. 개 잘해. 어, 잡아먹고, 너, 아, 일로와, 너 딱 걸렸어. 잡아먹고, 맛있고, 냠냠냠냠냠냠. 아, 저 야비한 녀석. 저기서 저렇게 딱 들어오는 게 어딨어. 그래, 너 죽었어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너 죽었어. 일로와. 어, 죽었어, 너. 어. 나에게 꼬리를 보이면은 어떻게 된다? 죽는다. 일로와, 너 죽었어. 너 꼬리. 꼬리 딱 걸렸어. 어, 딱 걸렸지? 딱 걸렸쥬? 도망가쥬? 소용없쥬? 아차차, 차차, 띠띠띠띠띠띠띠띠. 어, 너 딱 걸렸, 딱 걸렸고, 딱 걸렸쥬? 딱 걸렸쥬? 딱 걸렸쥬? 딱 걸렸. 아니, 나 후진했다고, 이 그지 같은 조작감. 아, 나 진짜. 아, 여기까지. 예, 여기까지 천구백팔십일 년작. 예, 코나미 정글러였습니다. 안녕.